안녕하세요, 짜융입니다. 오늘은 사색 매직 푸딩, 매직 푸딩 플러버라는 이 액체 괴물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, 할 건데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면 색깔이 네 가지가 있어요. 이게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, 하, 파, 하란, 하늘색, 파란색인데요. 뭐지? 아, 깜짝 놀랐네. 이게 초록색인데 좀 연하게 보이고 양이 가장 적은 것 같아요. 한번 꺼내볼게요. 꺼내니까 더 이쁘고 선명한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하늘색이 가장 이쁜 것 같아요. 음, 나는 빨간색은 어, 이게 촬영할 때 색깔이 조금 연하게 나오는데 진한 빨간색이어서 어, 선명한 게 이뻐요. 그리고 네, 몰드 잘 되고요. 랩은 어떻게 하지? 아, 랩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색도 그냥 개인적으로 노란색을 안 좋아해서 별로긴 한데 이 색깔은 이쁘더라고요. 음, 추천합니다. 얘도 몰드가 잘 됩니다. 네, 이건 연두 초록? 초록인데 약간 연두빛 나네요. 음, 이거는 색깔이 불투명해서 그렇고요. 이거는 완전 투명한 게 약간 그거 같아요. 그 가글, 가글 같아요. 이거를 좀 무모한 도전이지만 한번 다 섞어 보려고 해요. 어떤 색이 나올까요? 일단 액괴는 다 넣진 않았고요. 액괴를 반 정도 넣고 물을 섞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섞어보면 이쁜 색깔이 나올 거라 기대하고 섞어볼게요. 섞어보니까 약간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예쁘지 않은 색이 나왔지만 예, 몰드도 잘 되고요. 어, 제가 자기 취향에 따라 다른 거니까 뭐, 어, 진짜 <laughs> 예상치 못했지만 똥색이 나올 줄이야. <laughs> 네, 여기까지 사인, 사, 사, 뭐지? 사인, 사색 매직 푸딩 플러버 소, 액체괴물 소개와 그거를 섞어본 결과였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